지난 3일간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살았음을 고백하며 이 시간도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함께하도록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삶의 모든 짐을 뒤로하고 저희에게 들려주실 귀한 주님의 말씀을 들을 마음을 저희에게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주님의 소유된 백성이라 부르시는 하나님, 저희가 주께 부름받은 모습으로 살지 못하고 있음을 회개합니다. 저희들의 언행심사를 정결케 하여 주사 모든 더러운 악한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하도록 전심전력하여 하나님을 찾는 자로 삼아 주시옵소서. 저희를 파괴하고 황폐하게 하는 모든 악이 떠날 것이라 하신 하나님, 두려움과 조급함과 불안함이 저희의 삶을 우겨싸지 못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 때문에 두려워 떨지 않으며 불안해하지 않으며 저희와 항상 함께하실 주님만 바라고 의지하도록 저희의 마음의 생각을 일깨워 주시길 기도합니다. 악의 쓴뿌리를 뽑아내지 못하는 저희의 모습을 불쌍히 여기시어 개개인에게 있는 쓴뿌리를 제거하시고 그곳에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 뿌리내리고 자라도록 하사 열매 맺게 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매 순간 힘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 지난주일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도록 하셨습니다. 바벨론의 포로에서 귀환하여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손을 힘있게 하심을 보았고 성전을 건축하는 모든 이들의 손에 힘이 있되 더 있게 하심을 보았습니다. 저희들에게 임한 고난을 부끄러운 것이라 여기지 않으며 고난 가운데 오직 주께만 소망을 두고 주와 함께 동행함으로써 저희들의 믿음이 더 견고한 것이 되도록 하시며 주께서 주시는 힘만을 의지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전의 기초를 놓은 스룹바벨의 손이 그 일을 마치리라 하신 말씀을 보도록 하셨습니다. 스룹바벨과 돕는 자들의 손을 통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도록 하셨습니다. 새힘교회 이 성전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한 마음으로 찬양하며 예배드림도 하나님의 일하심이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저희를 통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감사가 끊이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는 은혜에 감사함으로 기쁘게 고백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믿는 자는 다급하게 되지 않으며 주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않으며 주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지 않도록 시시각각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들의 삶 곳곳에서 하나님의 대적자들보다 저희의 걸음을 한 걸음씩 더 빠르게 하사 저희가 즐거운 마음으로 다 함께 모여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신속하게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이 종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주사 대적들과 마주하여 두려워하며 낙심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힘을 주며 저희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위해 선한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시는 분임을 전하는 자가 되도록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또한 저희로 주를 위하여 선한 행실을 지속하게 하사 대적자들이 그들과 구별된 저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심판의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에 이르도록 인도하는 자가 되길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이 서로가 서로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우리가 거하는 모든 곳에 모든 관계 가운데에 분명히 지어지는데 함께 애쓰고 수고하는 건축자들이 되도록 성령님께서 친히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영혼의 목자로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목사님께 날마다 하나님의 창조적인 샘을 허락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며 받는 하나님의 은혜가 고스란히 듣는 모든 곳의 성도들에게 전해져 주변을 변화시키며 주께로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동행하시는 주님을 기쁘게 증거할 때마다 목사님의 영혼육의 강건함도 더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반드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뜻이 저희들의 바람이요 소망되어 모든 일을 주께서 하셨다고 큰 기쁨과 즐거움으로 외치길 소망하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